21대 대선을 맞아 역대 대한민국 대통령을 빠르게 정리해봅니다.
1대 3대 이승만, 건국 대통령, 장기 집권 4.19로 하야. 4대 5대 윤보선, 짧지만 임팩트 있는 재임. 5대 9대 박정희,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유신체제. 10대 최규하, 과도 정부, 짧은 재임. 11대 12대 전두환, 광주민주화운동 논란, 군사정권. 13대 노태우, 서울올림픽, 북방외교. 14. 김영삼, 금융실명제, 하나의 척결. 15. 김대중, 최초 평화적 정권 교체, 노벨평화상. 16대 노무현, 참여정부, 서민대통령. 17. 이명박, 4대강, 자원외교. 18. 박근혜 첫 여성 대통령, 탄핵으로 임기 중단. 19. 문재인, 촛불 정권, 한반도 평화 모드 조성. 20대 윤석열, 검사 출신, 비상계엄으로 탄핵. 21대 대선, 여러분들의 선택은?